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승훈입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가 일 퍼센트, 코스닥이 영 점 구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굉장히 강했는데요. 특히 삼성 에스디아이를 필두로 한 이차전지 관련주, 또 테슬라에 납품하고 있는 전기차 관련주들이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난 일월 십사일에 사상 최고가, 역사상 최고가를 돌파한 이후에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흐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번, 어, 급등 이후 조정에서 미국 시장이 금요일 이 퍼센트 급락했지만, 어, 이월 이일 일요일이었죠. 영상에서, 어, 다음날 월요일 아침에 하락 출발 시 매수 기회라고 말씀드렸고요. 삼 일 급등이 나왔을 때는 추격 매수 조심해야 된다. 단기적으로는 삼 일 급등에서, 어, 비중 축소하고 눌림 시 재매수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다음날 삼 퍼센트 하락했다가 다시, 어, 이틀 횡보하면서 매물을 소화하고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제 움직임 굉장히 이뻤는데요. 삼십 분봉으로 보면 강하게 올라온 녀석이, 어, 매물 소화 조정을 거치고 저점을 높이면서 삼각수렴 형태를 마치고 어제, 어, 들어올리면서 끝났죠. 오늘 바로 시초가가 사상 최고가 돌파를 하면서 바로 또 급등이 이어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와 에코프로 비엠이 공동 출자 법인 에코프로 이엠을 설립한다는 공시가 나왔는데요. 최근에 테슬라 상승이, 어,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테슬라의 중국 상하이 공장이 가동을 재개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시간외에서 테슬라 주가가 급반등을 했고요. 어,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그 외에 뭐 피엔티, 뭐 삼화콘덴서, 포스코케미칼, 어, 그리고 오늘 우리산업, 우리산업홀딩스, 계양전기, 테슬라 납품 관련주들, 또 코윈테크, 어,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어, 전반적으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엘지화학 같은 경우는 삼 분기 내에, 어, 배터리 사업 부분을 분할한 뒤에 아이피오를 추진하겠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 급등했는데, 엘지화학이 그동안, 어, 전기차 이차전지 부분은 좋지만 화학 부분이 좀 부진하면서 주가가 삼성 에스디아이 비해서 좀 상대적으로 약했었는데요. 만약에 이제 배터리 부분을 따로 분할해서 상장하게 되면 그 배터리 부분, 그 회사의 주가 흐름은 굉장히, 음, 좋아지겠죠. 물론 이제 상장할 때 시초가가 얼마나 또, 음, 높게 형성이 되느냐에 그 이후의 흐름은 달라지겠지만요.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와 합작법인 설립 공시가 나온 에코프로 비엠, 어, 이월 칠일 금요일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고, 어, 월요일날 아침에 마이너스에서 지지받고 다시 상승, 오늘도 플러스 출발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신고가를 내고, 어, 급등이 이어지는 모습이죠. 그래서 사상 최고가 행진을 벌이는 종목, 어, 성장성이 높은 종목, 그런 종목 뉴 기법 주목하라라고, 어, 지난주에 어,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어, 영상 못 보신 분들은 꼭 보시고요. 이 뉴 기법과 직장인 주식투자 수익률 열 배 올리는 법 꼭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피엔티도 역사적 신고가는 아니지만 오십이 주 신고가로 강하게 저항에서 매물을 소화하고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이월 사일 영상에서 강조를 드렸는데, 정확하게 삼일선과 이 장대 양봉 상단에서 매물 소화를 마치고 급등하고 또 다시 한번 삼일선에서 어제 지지 캔들이 나오고 오늘 또 급등, 그래서 상승 매물 소화, 상승 매물 소화, 상승, 강력한 흐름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다음 이천십구 년 팔월 오일에 상장한 코윈테크가 상장 시 시가 아래에서 계속 움직였는데 오늘 그 상장 시 시가 위로 살짝 머리를 내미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어, 상장 첫날을 제외하면, 어, 상장 이후 최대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강한 상승이 나왔고요. 오늘 어, 전기차 이차전지가 전체적으로 다 강했기 때문에 그 영향도 있었는데요. 외국인 매수가 정말 세게 유입되면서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외국인 매수 십칠만 주가 들어오면서 상장 시 시가가 강력한 저항인데 그 자리에서 장중에 어, 매물을 좀 소화하는, 매물을 좀 흡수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주목을 해야 되겠죠. 코윈테크는 대형 배터리 기업의 이차전지 관련 공정 자동화 시스템을 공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다음 테슬라의 자동차 공조장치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 우리산업, 우리산업홀딩스가 오늘 급등이 나왔는데요. 특히 우리산업홀딩스가 지난 일월 삼십일 날 돌파 상한가가 나오고 나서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고, 어, 무료 카톡방 공부용 관심 종목에도 몇 번 올려드렸었죠. 오늘 아침에도 무료 카톡방 관심 종목으로 다시 오랜만에 며칠 만에 올려드렸는데 오늘 아침 약보합 출발해서 장중 이십오 퍼센트까지 폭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무료 카톡방 접속하는 방법 참조하시고요. 우리 산업도 강하게 움직였는데 우리 산업홀딩스가 좀 더 가볍게 움직이는 모습이었죠. 그리고 과거에 이 테슬라 모델 쓰리의 전자 파킹 브레이크 모터 납품, 어, 이 이슈가 있었던 계양전기도 최근에, 어, 이월 오일 급등한 이후에 정확히 이 검정색 선에서, 어, 어저께 지지 캔들이 나왔습니다. 이 검정색 선에서 이렇게 저항을 받다가 이 핑크색에서 저항을 받고 눌림목 삼 일 조정 검정색 선 지지 캔들 이후에 오늘, 어, 급등 장중 이십일 퍼센트까지 폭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저 검정색 선에 대한 영상, 음, 유튜브에 한 두세 차례 올려드렸으니까 참조하시고요. 엠엘씨씨 관련주 과거에 엄청난 시세 분출을 했다가 죽었던 삼화 컨덴서도 최근에 바닥에서, 어, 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어, 최근에 저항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계단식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큰 그림으로 보면 엄청난 시세 분출을 했고 이천십팔 년 십만 구천오백 원, 약 십일만 원에서 어, 삼만 원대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칠만 원에 근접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칠만 원에 근접하면 또 한번 이 매물소화 조정을 거치고 그리고 나서 또 다시 한번 상승 시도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과거 엠엘씨씨 대장주였던 만큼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지켜봐야 되겠죠. 조정 시 매수 접근 좋아 보이는 종목입니다. 뭐 포스코 케미칼이나 일진 머티리얼즈도 안정적으로 어, 상승 조정 또 상승 조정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전기차 관련주, 이차전지 관련주 모두 전반적으로 강력한 흐름이 전개되고 있기 때문에 이들 종목들 어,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 조정이 나올 때마다 접근하는 전략 아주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수소차 관련주도 굉장히 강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어, 며칠 전에 정부가 수소경제 육성 및 수소안전관리법을 공포를 했고요. 그리고 오늘 현대차가 미국 연방부처인 미국 에너지부와 수소차 관련 기술 혁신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수소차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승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우수AMS, 우수에이엠에스는 테슬라 관련주이면서 과거에 수소 테마주 관련주로 움직였던 종목입니다. 오늘, 어, 안타까운 점은 이 수소차 관련주가 상한가를 들어가지 못했어요. 한 종목, 한두 종목 이상이 상한가에 들어가야 이 테마 자체가 전체적으로 세게 움직일 텐데, 어, 우수에이엠에스가 음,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상한가에는 들어가지 못하는 모습이었고, 대신에 거래대금이 이천억 이상 터지면서, 어, 최근 이 년 내 최대 거래량을, 어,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바닥을 완전히 잡았고, 음, 바닥을 완전히 잡았고, 지난 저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저점. 바닥을 완전히 잡고 최근에 저항을 돌파하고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 전고점까지 돌파한 모습이기 때문에, 어, 매물을 좀 많이, 음, 털어낸 모습이고 매집 과정이 나타난 상태에서 최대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이후에 조정이 나온다면, 어, 분할 매수 시 수익 낼 확률이 아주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외에도 이제 대우부품 같은 종목도 뒤따라가서 상승이 나왔는데, 어, 전고점을 완벽하게 제압하지는 못했습니다. 음, 그래서 우수AMS, 뭐 대우부품, 그리고 뭐 유니크, 풍국주정, 이엠코리아 뭐 대표적인, 어, 수소차 관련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정치 테마주, 윤석열 테마주가 여전히 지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덕성우, 덕성 우선주가 오늘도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 세 방 가고, 어, 조정 거치고 다시 상한가를 갔죠. 며칠 전에도 공부용 관심 종목에 올려드리고 그날 급등을 했었는데요. 이월 육일이었죠. 어, 보합에서 상한가를 갔었고요. 오늘도 아침에 공부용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는데 플러스 사 퍼센트 출발 이후에 바로 상한가를 갔고, 덕성 같은 경우 오늘 보합 출발해서 이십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어, 파동이 나왔습니다. 보합 출발한 이후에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계단식 상승, 상승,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이 나오면서 단타로 쉽게 수익을 낼 수가 있었죠. 오늘 광-, 공부용 관심 종목으로 덕성, 덕성 우선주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어제 기생충, 영화 기생충이 아카데미 사관왕을 달성을 했는데요. 그 영상을 보면서 굉장히 뭐 그 기생충 영화 관계자와 전혀 상관이 없는 저도 좀 뭔가 뭉클해지는 느낌이 있었는데, 기생충 관련주들이 어제 장중에 변동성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미리 예, 뭐 예고된, 어, 이슈였기 때문에 아침에 상승했다가 장중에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쭉 빠졌죠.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쭉 한번 빠졌었는데 다시 또 급등을 했고, 사관왕까지 기대를 안 했는데 사관왕 달성되면서 결국 마지막에 어, 바른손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기생충의 메인 투자자 바른손, 바른손 이엔에이, 바른손이 결국 상한가를 어, 갔고요. 오늘 아침에 플러스 십오 퍼센트 출발해서 결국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오늘 어, 공부용 관심 종목으로 바른손 제시를 해드렸고, 브이아이피 리딩에서는 바른손을 시가 공략, 시초가 공략을 해서 바로 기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을 내는 그런 어, 흐름이 있었습니다. 네, 키움증권 공육공육 화면에서 어, 자동 일지 매매 내역을 조회할 수 있는데요. 어, 조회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죠. 그래서 오늘 시가 및 시가 눌림에서 바로 공략을 해서 어, 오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분할 청산을 하고요. 빠질 때는 매수하지 않고, 이렇게 빠질 때는 매수하지 않고요. 어, 저점을 지키고 아침 시가 저가를 지키고 올라와서 올라와서 더 이상 저점을 낮추지 않으면서 삼분의 육십이 평에서 이렇게 이중바닥 더블유 패턴을 만들면서 박스 돌파가 나왔죠. 그래서 박스 돌파 눌림에서 다시 분할 매수를 해서, 어, 또 한 칠십 퍼센트까지 청산을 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상한가가 깨지는지 지켜지는지 지켜봤는데 상한가가 한 번도 풀리지 않고 지켜졌기 때문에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내일 아침에 상승이 나오면, 어, 분할 청산할 예정입니다. 절대 내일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되죠. 바른손 이엔에이도, 어, 바른손 뒤따라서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장중 이십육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바른손이 상한가를 들어가는 타이밍이 이 타이밍입니다. 바른손이 강하게 상한가를 들어가는 타이밍이 이 타이밍이었고, 바른손이 상한가를 들어가니까 바른손 이엔에이가 바로 뒤따라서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관련주인 컴퍼니케이도, 어, 관련주죠. 기생충 관련주인데요. 어, 바른손이 상한가 들어가는 타이밍이 이 타이밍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짝짓기 매매 아시죠? 대장주가 강하게 상한가 들어갈 때, 어, 이등주가 뒤따라서 강하게 한 차례 상승이 나온다. 예전에, 어, 짝짓기 매매 관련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른손, 바른손 이엔에이, 컴퍼니케이가 같은 기생충 관련주고, 대장이 바른손인데 바른손이 빠르게 상한가 들어갈 때 이등주가, 어, 뒤따라서 한 차례 상승이 나오는 그런 습성이 있다는 것을 알다면 여기서 또 이 종목을 이용해서 바른손 이엔에이 또는 컴퍼니케이를 이용해서, 어, 단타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어제, 음, 브이아이피 리딩에서 종가 매수한 종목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현대공업인데요. 현대공업이, 어, 지난 일월 십육일에 바닥권에서 대량거래 장대 양봉이 나오고, 어, 매물 소화 거치고 급등하고 또 조정 거치고 급등하고 이틀간 조정이 나오다가 어제, 어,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자리, 그리고 삼일선 자리에서, 어, 마지막에 들어 올리면서 끝났습니다. 그 과정을 어제 삼 분봉을 보면요. 어제 오후장에 음, 일봉상 지지 자리에서 지지가 나오고 마지막에 들어 올리는 모습이 있어서 여기서 어, 매수를 했고요. 분할 매수를 했고 오늘 아침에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분할 청산을 했습니다. 바로 아침에 십삼 퍼센트까지, 어, 급등이 나왔는데요. 네, 키움증권 공육공육 매매 내역을 한번 보면은 어제, 어, 바닥을 확인하고 터닝을 할 때 이렇게, 어, 분할 매수를 하고 오늘 상승해서 분할 청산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로 안 올라갈 수도 있고 하루 이틀 후에 올라갈 수도 있었는데 어, 일봉상 어제 중요한 자리에서 들어올리는 모습이 포착이 됐고 오늘 아침에 바로 십삼 퍼센트 상승이 나오면서 한 뭐 칠, 최소 칠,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분할 청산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나서 빠졌죠. 항상 이렇게 저항에서 추격 매수를 하면 안 되고요. 어, 주도주를 조정, 조정을 이용해서 분할로 접근하시면 수익 내기가 쉽다라는 부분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단기적으로 삼십 분 봉상 어, 고점을 갱신했다가 가파르게 내려왔고 거래가 좀 늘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조금 며칠 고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접근하는 건 조금 위험해 보입니다. 그리고 또 주도주죠. 알테오젠 제약바이오 주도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엄청난 폭등이 나왔고요. 이월 칠일 날 이 십만 원이라는 어, round figure 자리에서는 좀 분할 청산을 하고 눌림이 나오면 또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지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제 사 퍼센트 조정이 나왔고요. 오늘 칠 점 팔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네, 알테오젠 매매 내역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난번에 뭐 종가 매수했다라는 거 아, 알려드렸죠. 종가 매수했고 다음날 상승할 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장중 조정이 나올 때 매수 접근 좋아 보인다라고 알려드리고 나서 종가 매수하고 아침에 상승 시 분할 청산하고 장중 눌림에서 어, 지지 자리에서 분할로 재매수하고 상승 시 분할 청산, 음, 재매수 분할 청산 십일만 원 부근에서 전량 청산을 했고, 그리고 나서 그날 마지막에 바닥 찍고 돌리는 걸 보면 매수했는데요. 올라갈 때 좀 지켜봤는데 올라갔다가 이것도 한 사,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는데 다시 빠지면서, 어, 약익절을 하고 거의 본청하고요. 그다음 어제 종가 다시 싼 가격에 재매수를 하고 오늘 아침에 급등이 나왔는데 딴 종목 매매다 못 받고 마지막에 오히려 여기서 또 불타기를 하고 일부 청산, 일부는 보유 중에 있습니다. 다시 또 내일 상승이 나오면 분할 청산으로 대응하고 눌림 시에는 또 매수 기회를 노려볼 생각입니다. 주도주는, 어, 한 번에 죽지 않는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요. 업종의 주도주이면서 사상 최고가 행진을 벌이고 있는 종목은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뭐 최근에 삼성 에스디아이, 에코프로비엠, 그 전에 뭐 센트럴 모텍 같은 종목 엄청난 슈팅이 나왔죠. 지금 알테오젠이 어, 그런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는데 올라갈 때 이렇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릴 때 분할로 접근하시면 좋은 기회가 나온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최근에 신종 코로나 때문에 어, 중국 소비주 화장품주 정말 많이 빠졌죠. 정말 많이 빠진 상태에서 한국 화장품 보면 이 사백팔십일 선 핑크색 선에서 저항받다가 돌파 후에 거기서 지지가 나오고 어, 여기서 이제 터닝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터닝 양봉 상승 시그널이 나와서요. 오늘 장중 칠 점 칠팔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바닥을 확인하고 터닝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어제 수익 매수로 접근을 했고요. 오늘 상승해서 분할 정산을 했습니다. 분봉 차트를 보면은 어제 트윙 일봉상 터닝 시그널이 나왔고, 그래서 어제 수익 매수를 했고 오늘 상승해서 이렇게 분할 청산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죠. 어, 강력한 흐름이, 상승 흐름이 살아있는 종목이 어, 돌발 악재로 급, 급락이 나온 거죠. 신종 코로나라는 돌발 악재로 급락이 나왔고, 이 위에서 어, 세력들도 이 밑에서 매집을 해서 가격을 들어올린 세력들도 지금 다 물린 거죠. 신종 코로나 갑자기 나오면서 그 세력들 다시 또 어, 밑에서 매집을 해서 다시 또 들어올려서 또 어느 순간 팔아먹을 텐데, 지금 여기가 일 차적인 어, 저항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항에서 분할 청산하고 조정 과정 지켜보고 다시 또 재매수 기회 노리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신장 코로나가 좀 진정이 되면 이들 종목 어, 중국 소비주 다시 상승할 사-, 가능성이 높겠죠. 네, 온라인 아카데믹을 이월 이십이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어, 자세한 커리큘럼은 어, 뭐 일시정지해서 이렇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어, 정말 큰 도움이 된다. 음, 교육비가 전혀 아깝지 않다. 엄청난 후기를 남기고 있고, 지금, 어, 카톡방을 따로 이 아카데미 반 따로 운영하고 있는데 엄청난 수익 후기도 올라오고 있고 엄청난 변화의 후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에 보면 후기 보는 곳이 있고요. 어, 그리고 또 나중에 기회가 되면 카톡방에서 수익 인증한 것이나, 어, 후기, 에, 진솔한 후기 쓴 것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이월 이십이일 토요일이고요. 삼월 중순까지, 어, 삼월 말, 사월 초까지, 어, 진행이 됩니다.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아래 설명란에 공일공 오칠일오 공공오팔 이 번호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추격 매수 조심하시고요. 주도주 눌림목 매수로 안정적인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하시면 빠르게 영상을 보실 수가 있겠죠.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